7월 10일의 마감시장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사실 긍정적인 재료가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상승, 코스닥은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에 들어온 자금도 다 반도체에 들어온 자금이거든요. 결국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이 코스닥 거래대금입니다. 사실 뭐 코스피야 기관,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이런 매도 주체들이 주로 시장을 꾸려나가고 개인 투자들이 결국 코스닥 시장을 좀 견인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쉽지가 않아요. 1년 동안에 평균 거래대금이 9조 5천억 원, 네, 최고 거래대금이 17조 원이었습니다. 1년입니다. 1년 내 기준으로. 최저 거래대금이 5조 7천억인데 지금 증시 평균 거래대금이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10조 원에서 9조 원에서 8조 원까지 거래대금이 계속적으로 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6개월 내 기준으로 보면은 더 심각하죠. 지금 이게 6개월 내 기준으로 보면은 최고 거래대금이 14조, 네, 최저가 6조, 평균이 지금 9조 8천억입니다. 네, 9조 8천억인데 이게 지금 또 3개월로 1개월로 잡아버리면은 네, 평균 거래대금이 8조 6천, 그냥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평균 거래대금이. 그러니까 오늘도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코스닥의 종가 고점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는 결국 추세가 꺾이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들이 국내 시장을 다 가버리고 외국인 투자들이 결국 시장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 투자들이 사는 종목들, 외국인 투자들이 비중이 높은 주식들, 뭡니까 여러분들? 밸류 프로그램, 반도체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 투자들 비중이 엄청나게 많이 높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만 수급이 쏠려버리니까 오늘 또 하락 종목 우위로 마감을 했어요. 네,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요새 시장을 딱 보면은 장 초반에 오늘도 마찬가지죠. 전력설비 관련 테마, 비만 테마, 원자력 관련 테마가 장 초반에 와 하고 달리다가 이게 1시간 딱 되면은 하나 테마가 완전히 꺾여버려서 윗꼬리 달아서 아예 음봉이 떠버리고, 또 1시간 지나면은 장 초반에 달리던 종목도 윗꼬리 떠버리고, 또 1시간 지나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오전에 3, 4개 테마가 10% 이상 달리다가 장막판 되면 다 음봉이야. 다 음봉으로 마감을 합니다. 네, 그리고 어떤 종목만 올라갔냐? 삼성전자, 요런 SK하이닉스, 뭐 대형주도만 양봉으로 마감을 하죠. 계속 그렇게 지금 시장이 반복되다 보니까 개인 투자들이 재미가 없어요. 예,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가. 그러니까 이게 특정 업종들 한 30개가 그것만 계속 굴러가는 것 같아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지수 추종 종목들 30개가 자기들끼리 돌아가면서 계속 돌아가고, 나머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올라갔다가 수급 빠지고 올라갔다가 수급 빠지고 하면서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지금 걱정되는 거죠. 이 줄어드는 거래대금을 과연 어떤 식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게.
그래서 쉽지 않다. 네, 빨리 국내 증시 비중을 계속적으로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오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금투세 유예 혹은 폐지에 대한 기대감들이 이틀 연속으로 시장에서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투자 심리를 돌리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국내 증시의 메리트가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오늘 중국 증시가 급등했거든요. 네, 이제 공매도 주식 대회까지 금단을 했어요, 지금. 중국에서는 계속적으로 value 프로그램을 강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올해 1분기에 정부가 일본에서 value 프로그램 우리도 카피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일본은 벤치마킹 하겠습니다 해서 공개했는데 강제성이 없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투자자들이 원했던 게 뭡니까, 여러분들? 주주 환원 정책을 좀 하기 위해서는 상속세 폐지해야 된다. 아니, 상속세를 좀 일본처럼 유예를 해야 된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기업 간의 그 자녀 승계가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자녀가 주식을 팔기 전까지 상속세를 안 냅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아무것도 지금 프로그램이 사실상 없는 거죠. 그래서 value 프로그램 오늘 뭐 금융주 증권주들 많이 올라가는데 그 증권주들도 편차가 있습니다. 외국인들 비중이 높은 것만 올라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다. 그냥 저도 이제 개인 투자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물론 한 종목에 많이 물려있지만은 여러분들이 왜 지금 시장을 안 보고 왜 지금 주식시장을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나도 보기가 싫어. 짜증나. 장기 우상향하는 종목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일하고 있어. 오전에는 내가 계좌 볼 때는 수익권이었는데 이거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밥 먹을 때 보면은 손실권이야. 그렇다고 그냥 조금씩 빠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막 10%씩 빠져버려, 주식들이 지금. 오늘은 딱 그렇죠, 종목들. 전력설비, 네, 뭐 제약바이오 다 10%씩 빠져버렸잖아요. 화장품 테마 장중에 잘 오르다가 이런 증시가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시장을 계속 참여하기가 많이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여전히 유튜브로 보면은 주식시장에 좋은 이슈가 많은데 저는 계속 힘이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에 힘이 빠지고 있고, 이게 저같이 긍정론자가 이렇게 힘이 빠진다는 거는 여러분은 더 힘드시겠죠. 물론 제가 잘해야 되지만은 제가 아까 이 방에도 좀 짜증을 냈는데, 아니 오늘 네 제가 막 너무 저는 주식 오르면 춤도 추지 않습니까? 이렇게 너무 저는 기분 좋아가지고 막 춤도 추고 올라갈 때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막 10% 먹으면은 장 끝나니까 다른 종목 10% 떨어져 있어. 할 맛이 안 나는 거야, 할 맛이. 그렇다고 정말 제가 너무 미친 사람 주식에 막 천재라 가지고 상위 1% 종목만 찾아내가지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그 종목이 다 수익권이야. 그럼 저는 로또, 저는 여러분들 리딩을 하지 않죠. 1% 종목만 다 찾아낼 수 있는데 제가 왜 리딩을 합니까? 트레이더를 하지.
예, 저도 사실 제 기준에 부합한 종목들을 찾고 거기에 대해서 수급을 관찰하고 제가 이때까지 좀 경험들을 녹여내가지고 괜찮은 종목들을 뽑아내는 건데, 이게 분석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아무튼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한번 꽁얼꽁얼 거려봤어요. <laughs> 아무튼 아무리 긍정론자라도 시장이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 요거 좀 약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새 계속 7월달에 왜 이렇게 너 상반기에 그렇게 잘하더니 어떻게 7월달에 증시가 올랐잖아요. 오히려 왜 이렇게 수익률이 안 좋냐 했는데, <laughs> 저는 힘드네요. 네, 제가 지금 분석하는 시장이랑 지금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제가 아까 막 SG글로벌 그리고 뭐 라이콤 이런 거 올라가는 거 보면서 제가 황당했거든요. 제가 열받아가지고 개잡주 시리즈 만들었잖아요. 왜냐면은 올라가면 안 되는 주식들이 올라가니까. 근데 이 주식들이 오늘 10% 20% 올랐어요. <laughs> 그래서 현타가 와, 솔직히. 뭐지? 내가 다른 것들 막 종목 브리핑 할 때는 10분 막 들어가지고 막 1시간 찾아가지고 다트 다 뒤져서 찾은 주식들은 막 맨날 빌빌거리는데 그냥 대충 차트 보고 괜찮네요 하니까 급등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힘드시죠? 네, 저도 힘든데 제가 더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쉽지가 않다. 그래서 오늘 실제로 청문회 하려고 막 <laughs> 짝도 준비해놨는데 청문회는 쉽지 않겠다. 멘탈이 좀 많이 흔들리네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드시면서 멘탈 좀 회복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쉽지가 않아요. 네, 국내 증시 지금 난이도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한 top3 정도 안에 들 정도로 많이 힘들다. 네, top3 안에 들 정도로 많이 힘들다. 제가 주식하면서 힘들었을 때가 이제 2018년도, 16년에서 이제 18년도가 엄청 힘들었고, 네, 그 다음에 코로나 초기 때가 힘들었고, 코로나 초기 때는 사람들이 맨날 하락 사이드카 걸리고 해버리니까 그냥 주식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다 손절해 버리시는 거야. 물론 그 다음에 막 역사적 신고가를 찍긴 했지만은, 그리고 올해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와, 진짜 힘들다. 네, 너무 레벨이 높아. 그러니까 다 해외 주식으로 가버린 거야. 용쌤이 지금 계속 해외 주식 하는 이유가 있죠. 돈 잘 벌더라고, 배 아프게. <laughs> 자, 아무튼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매역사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 양봉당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죠? 우리는 국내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해외 주식에 이민을 갈 종목들을 <laughs> 잘 정리하는 게 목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아무튼 오늘 그래도 2차전지 종목들이 오랜만에 반등이 나왔는데 여전히 2차전지 종목들은 개인적으로 좀 쉽지가 않아요. 네, 쉽지가 않다는 점들. LG엔솔루션이 이번 역사적인 신고 어닝 쇼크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나오는데 얘가 그렇다고 50만원을 가겠습니까? <laughs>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2차전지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리 인하라든가 시장이 좀 무너질 때마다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좀 반복되고 있는데, 실제로 올라가려면은 정말 강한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아직 그 정도 수급은 아니니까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상장사 60%가 2분기 시총이 떨어졌다. 네, 계속 증시 쏠림 현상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닥은 더 어렵죠. 네, 전체적으로 수급이 너무 약하다. 그리고 오늘 HLB 지금 시간에 다 하한가 가서 내일 또 피곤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시가총액 4위 종목이 하한가 가봐요. 주식이 이거 오르겠습니까 이거. 자, 아무튼 쉽지가 않다는 점들. 그래서 오늘 마감 시황은 여러분들 제가 좀 찡찡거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요런 거 여러분들, 자, 메타버스 연내 XR 여러분들 사실 거예요? 이거 아무도 안 사. 누가 사냐고. <laughs> 안 사. <laughs> 이런 거 올라갈 때 제가 오늘 느꼈다니까요. 아, 우리나라 증시는 진짜 완전히 끝났구나. 밈 주식화 되고 있구나. 네, 아무도 안 사는데 저런 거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에너지 전환장치, 요건 제가 네, 영상으로 오늘 만들어 드릴 건데, 에너지 전환장치는 워낙에 지금 딱 시장에서 맞는 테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데이터 센터 관련 테마가 아마 AI 관련된 테마의 최고 방점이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 ES가 아마 에너지 테마의 방점이다. 에너지 테마의 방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너지 테마가 결국 지금은 인프라 쪽, 전력 설비 쪽으로 좀 많이 쏠렸지만은 결국 전력 설비가 다 완료가 되고 나면은 어떻게 그 에너지 저장을 해야죠. 에너지를 모아야지. 에너지를 잘 분출해야지. 그런 전력 저장 장치가 시장에서 크게 각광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간에서도 또다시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들. 자, 그리고 시간에 또! <laughs> 또! 이런 거 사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쉽지 않다. 꼴도 보기 싫네요. 꼴도 보기 싫어. 구속, 비자금, 횡령, 배임, 탈세. <laughs> 횡령, 배임, 탈세. 아, 너무 쉽지 않네요. 오늘 멘붕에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 스트레스 받으실 때는 저를 욕하시고, 네, 저를 욕하시고, 네, 저를 욕하시고, <laughs> 밤을 새서라도 잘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힘내세요. 네, 결국 끝까지 가면은 우리가 다 이깁니다. 네, 살아남는 게 승리하는 시장이라는 것들 말씀드리면서 마감시장, 찡찡이 마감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